안녕하세요. 리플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지금 리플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리플 사항과 재단 측의 락업, 소각문서에 나와있는 소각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차트의 분석 외에도 재단의 락업 소각 일정까지 소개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거래량이 터져나오면서 타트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자료 정리 영상처럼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 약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고 하셔도 이미 자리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제가 보고 있는 차트 관점과 뉴스 그리고 재단의 일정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구독을 해주셨다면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시거나 소통방 관점까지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키퍼이더 이렇게 적어서 문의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리플이 4.80원 부근에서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건 어제 대비 고점으로 1%채안 되는 움직이지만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전일 대비 뚜렷하게 줄어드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왜 중요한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봉을 보면 2 1 평선 위에서 지지를 받는 듯하다가 최근에는 50일선과 100일선 사이에서 힘겨운 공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7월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급등한 이후에 지금은 거래량이 크게 줄어든 채 눌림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RSI도 과매수권에서 빠져나와서 중립 이하 구간으로 내려온 상태 단기과열은 역시 식은 모습인데요. 먼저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봤고 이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는 있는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제가 입사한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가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재단 일정이 공개되었는데요. 저는 이로 인해서 시장이 강한 상승 가능성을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확인한 일정에 따르면 리플 재단이 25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락업 물량을 해제 및 소각을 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어제를 준비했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고조. 직접적인 영향을 줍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로 볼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락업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머지 물량은 재단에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락업 이라고 부르고 그걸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락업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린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면요. 해제 직전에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이게 바로 소각인데요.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락업 물량 일부를 직접 폐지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큰 영향을 줄수 있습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리플 재단 쪽에서 공개한 공식 문서인데요. 재단에서 공개하긴 했지만 일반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자료이고 검색으로도 쉽게 나오지 않는 문서인데요. 여기에는 락업 해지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은 마스킹 처리를 해놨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이 자료가 절대로 이렇게 공개적으로 돌아다니는 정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락업이라고 보내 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한번 전송해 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락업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남겨 놓았으니까 키퍼 락업이라고 보내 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저도 코리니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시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인지 아닌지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써서 보내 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해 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따라 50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분한분 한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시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해주시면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적으로 타점이 나올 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왔을 때 드릴 건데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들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왔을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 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